에임스반석교회 교우 여러분, 5월 5일 새벽기도회 말씀묵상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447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 사도들이 예수께로 몰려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일을 다 그에게 보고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좀 쉬어라. 거기에는 오고 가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고 그들인 줄 알고 여러 마을에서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곳으로 함께 달려가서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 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해쳐 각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빵 200데나리온 어치를 사다가 그들에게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하였다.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하여 모두들 떼를 지어 푸른 풀밭에 앉게 하셨다. 그들은 100명씩 또는 50명씩 떼를 지어 앉았다. 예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고 축복하신 다음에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고 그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빵 부스러기와 물고기 남은 것을 주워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남자 어른만도 5,000명이었다. 아멘. 세례 요한이 죽은 후에 예수님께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시고 나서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복음을 전한 여러 사역들을 해왔기 때문에 또 그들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소문이 드러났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님께 왔을 때 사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좀 외딴 곳으로 가서 쉬자라고 쉬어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하도 많이 몰려드니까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외딴 곳으로 떠난 것을 사람들이 보고 그들인 줄로 알고 33절에 보니까 그들인 줄 알고 여러 마을에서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곳으로 함께 달려가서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다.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이 모든 일이 얼마나 큰 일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었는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배고픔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육체적으로 배고픔이 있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이 죽고 난 이후에 이 세상에 정의를 외칠 사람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증거해주는 사람도 없다는 것 때문에 그들은 많은 실망과 허탈함 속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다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 사도들이 있는 곳, 그곳을 먼저 가서 그곳에 와서 무엇인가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께 뭔가 필요해서 뭔가 얻을 수 있을까 하여 왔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목자 없는 양과 같다. 무엇인가 갈급한 모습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날이 저물었다. 날이 저물 때까지 제자들과 예수님과 함께 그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합니다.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이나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들은 가까운 곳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도 알 수가 있지요. 가까운 곳이라면, 집에서 가까운 곳이라면 집에 가서 먹으면 되는데 지금 그들은 집에 가서 먹을 수 없을 만큼 멀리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사람들이 많았지요. 가서 사람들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근처에 어떠한 적당한 곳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먹게 하십시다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의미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제자들에게 지금 무엇인가 사먹이라는 뜻보다는 그 속에서 예수님 앞에 있는 제자들이 이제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귀신을 내쫓았던 그러한 능력들을 행했던 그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먹을 것도 주어야 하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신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일도 제자들이 해야 했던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단순히 믿고 구원받으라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과 구원의 삶은 총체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 허탈함과 공허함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줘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먹이셨습니다. 빵 5개, 물고기 2마리. 사람들이 생각에는 지금 5,000명, 5,000명이 아니라 남자 어른만도 5,000명이었으니 가족들이 같이 있었다면 10,000명, 15,000명, 더 넘을 수 있는 그러한 수많은 사람들, 그들을 먹이시는 일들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풍족하게 나누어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특별한 모습입니다. 결핍이 없는 것, 자신의 허탈함을 다 채울 수 있는 것, 가르침으로도 하나님 나라 말씀의 가르침으로도 그리고 먹을 것으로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것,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일을 함께 감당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또 한 번 12이라는 숫자가 나왔지요. 이스라엘에는 지금까지 공허함과 결핍이 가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가득한 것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공허함과 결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으로 먹고도 남음이 있고 만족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 충만한 것이 채워진다. 충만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이 땅의 어려움들을 채우시고 또한 이 땅에 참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가 신뢰하는 주님은 이 땅의 모든 공허함을 채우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실 그런 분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이티 땅에도, 그리고 지금 우리 이 땅에도, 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역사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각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아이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꼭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결핍과 공허함들을 주의 말씀으로 채우시는 우리 주님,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